조선의 실학자 다산 정약용. 그의 글은 시대를 넘어 오늘날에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지금 그의 지혜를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삶의 자세. 사람은 마음을 닦아야 한다. 마음이 바르면 행동도 바르다. 정약용은 마음의 수양이 행동의 근본임을 강조했습니다. 마음이 바르면 삶의 모든 것이 바르게 흐릅니다. 자신을 이기는 것이 진정한 승리다. 외부의 적보다 더 강한 적은 내 안의 욕심과 게으름입니다. 자신을 이겨내는 것이 진정한 용기입니다. 인간관계. 말은 적게 하고 행동은 많게 하라. 말보다 행동이 중요합니다. 진정한 신뢰는 말이 아닌 행동에서 비롯됩니다. 친구는 거울과 같다. 좋은 친구를 가지면 자신을 비춰볼 수 있다. 좋은 친구는 나의 모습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어떤 친구를 곁에 두느냐가 나를 결정짓습니다. 배움과 성장. 배우는 데는 끝이 없다. 끊임없이 배워야 한다. 정약용은 평생을 학문에 정진했습니다. 배움은 삶의 원동력이며 끊임없는 성장이 필요합니다. 작은 일도 소홀히 하지 말라. 작은 일이 쌓여 큰 일이 된다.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큰 성과를 이룹니다. 일상의 사소한 일도 정성을 다해야 합니다. 다산 정약용의 지혜는 오늘날에도 유효합니다. 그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 봅시다.